창업 23회 동업의 장점과 치명적 오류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창업을 동업자와 함께하는 가장 첫 번째 이유는 아마도 창업 이후에 혼자 감당해야 할 실패에 대한 압박감 때문일 것입니다. 이론적, 경험적으로 혼자 일하는 것보다 파트너와 함께 일하는 것이 유리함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비즈니스 현장에서 동업의 형태인 파트너십으로 일하는 리더들이 말하는 파트너십의 유익성을 소극적 관점과 적극적 관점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소극적 관점에서 볼 때 파트너십은 첫째, 자신의 약점을 보완해 줍니다. 자신의 약점을 보완하기 위한 시간 소비를 줄여주고 강점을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강점을 강화하는데 에너지를 집중적으로 쏟아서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비슷한 강점을 지니기보다는 서로의 강점과 약점을 상호 보완하는 경우 파트너들은 환상적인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나의 약점을 강점으로 가진 파트너를 선택하는 일은 중요합니다. 파트너는 자신을 완성시키는 또 다른 자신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파트너십은 리더가 흔히 걸리는 리더십 바이러스에 대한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리더가 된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리더십 바이러스에 노출되고 자신을 둘러싼 다양한 대내외 요인에 의해 상처받게 됩니다. 미래에 대한 두려움, 현금 유동성 위기, 인재 부재 등 다양한 면에서 결핍을 느끼면서 성공보다는 생존의 압박에 시달리죠. 이쯤 되면 경영자는 리더십 바이러스에 완전히 감염되어 자신과 조직을 모두 힘들게 만듭니다. 그러나 이런 상황에서 적절한 파트너가 옆에 있다면 서로 의지하고 격려함으로써 책임, 권한, 비전의 바이러스의 공격을 방어해 나갈 수 있습니다. 셋째, 경영이 주는 고독감에서 헤어날 수 있습니다. 경영자가 받는 극도의 불안과 고독은 자살에까지 이르게 하는 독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사장의 마음은 사장만 알 수 있습니다. 같은 문제에 처한 경영자로서 파트너는 그 고독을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부하 직원으로부터 환경으로부터 소외감을 느끼며 힘들어할 때 함께 나누고 울어줄 파트너가 있다면 리더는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넷째, 파트너가 가지고 있는 리더십의 결함과 인격의 연약함을 함께하는 파트너가 지적해 줄 수 있습니다. 부하 직원이 리더의 리더십이나 인격에 대해 있는 그대로 혹은 분석적으로 충고하기란 거의 불가능합니다. 잘못을 지적하는 것도 축소되거나 편집되어 전달되기에 리더는 자신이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조차 제대로 모를 때가 많죠. 이제부터는 적극적인 의미에서 파트너십의 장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사업을 시작할 때 1인 리더십보다는 파트너십으로 시작함으로써 보다 탁월한 네트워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은 보다 많은 사업의 기회와 인적, 물적 자원을 동원할 수 있는 역량을 갖게 됨을 의미합니다. 사업에서 초기의 성공과 유지는 네트워크의 질과 양, 속도에 의해 크게 좌우됩니다. 나홀로 사장보다는 여러 사장들이 함께 시작하면 그만큼 사업을 단기간에 궤도에 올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둘째, 현안에 대해 통합적, 입체적, 균형 잡힌 시각을 가지고 의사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성적으로 판단을 내린다고 믿지만 대부분 감정과 편견에 따라 주관적인 결정을 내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부하 직원에 대해서는 그 편차가 심합니다. 개인적인 경험을 이야기하면 부하 직원들을 평가할 때 파트너들과 견해차가 가장 많이 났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회사가 어려워지자 절대로 퇴사하지 않을 것 같은 사람이 가장 먼저 퇴사했고 가장 먼저 퇴사할 것 같은 사람이 끝까지 견뎌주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만약 혼자 경영하면서 사람을 평가했다면 저는 소중한 사람들과 빨리 헤어지고 빨리 헤어져야 할 사람에게 너무 많은 것을 주었을 것입니다. 셋째, 리더 그룹의 협력은 조직 전체의 문화로 정착되어 기업 내 팀워크를 강화하고 대외 경쟁력을 강화시키죠. 리더들이 아름다운 파트너십으로 창조해낸 팀워크의 모델은 조직 내에서 의사결정을 할 때 상호 의사를 존중하고 다양성을 이해하는 분위기를 정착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조직이 더 큰 꿈을 꿀 수 있게 하고 리더 그룹의 창의력과 다양성을 증대시킬 수 있습니다. 꿈은 나눌수록 커진다, 이런 말이 있죠. 경영의 어려움 속에서도 파트너들은 서로를 위해 더 큰 꿈을 꾸고 그것을 공유하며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또 그 꿈은 사라지지 않도록 가치와 실현 가능성을 이야기하면서 서로에게 힘이 됩니다. 창업은 꿈으로 시작했다가 현실 속에서 좌절되곤 합니다. 그런데 그 꿈을 자꾸 이야기하다 보면 실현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게 됩니다. 창업주의 거대한 꿈을 듣는 직원들은 부담감을 느끼는 동시에 앞으로 자신이 치러야 할 희생을 생각하게 됩니다. 어려운 경영 환경에 처해 있거나 현실에 불만족하는 직원들은 사장의 꿈에 대해 냉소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그러나 파트너는 다릅니다. 그들은 서로가 꿈을 잃지 않도록 독려합니다. 이런 장점이 있는데 우리는 왜 파트너십으로 일하지 못하는 걸까요? 왜 동업자들은 성공하면 헤어지게 되는 걸까요? 특히 성공을 눈앞에 두고 헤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대체 이유가 무엇일까요? 꿈의 속도인 마하 2에 도달하는 자동차를 몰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은 최고의 브레이크입니다.
우리가 운전할 때 엑셀의 파트너는 브레이크 페달입니다. 하나는 나아가게 하는 기능이고 또 하나는 멈추게 하는 기능입니다. 그런데 엑셀만 있는 자동차는 어떻게 될까요? 또 브레이크만 있는 자동차는 어떻게 될까요? 만약 두 개의 페달을 동시에 밟고 있다면 자동차는 어떻게 될까요? 파트너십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기 어려운 이유는 파트너 자신들이 서로를 제대로 알지 못해서입니다. 좀 더 정확히 말한다면 파트너십을 정확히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파트너십으로 일하다가 헤어진 사람들에게 파트너십으로 일하는 게 힘든 이유를 말하라면 대부분 마음대로 할 수 없어서라고 말합니다. 대개 파트너가 자신의 일을 방해하거나 반대 의견을 제시하는 사람이었다고 불평하죠. 그들은 파트너의 의견을 반대를 위한 반대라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실제로 그런 파트너가 있기도 하죠. 하지만 대개는 그렇지 않습니다. 파트너의 반대 의견은 더 큰 실패를 막기 위한 진심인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은 욕구가 있습니다. 이상하게 창업주가 되면 자신의 의견에 대한 반대를 잘 참지 못합니다. 이처럼 동업의 치명적 오류는 동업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혼자서 의사결정을 내리고 싶어하는 독단의 논리 때문입니다. 문제는 어떻게 나눌 것인가입니다. 창업회사에서 수확한 작은 콩 하나를 사이좋게 나눈 일은 쉽습니다. 콩 반쪽으로는 먹어도 그만 안 먹어도 그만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어제 먹은 것이 콩이었고 오늘 먹을 것이 커다랗고 먹음직스러운 생선이라면 상황은 복잡해집니다. 취향에 따라 먹고 싶은 부위가 다르다 보니 누가 어느 부위를 가져갈 것인가 때문에 서로의 의도를 파악하느라 신경이 예민해지죠. 그것이 만약 통닭이고 나눌 사람이 3명 이상이라면 더 복잡해집니다. 다리를 먹고 싶은 사람이 3명이라면 누군가 한 명은 그걸 포기해야 합니다. 상대가 스스로 포기하지 않으면 설득해야 하고 결국 비즈니스의 논리 혹은 법대로, 그것도 아니면 파트너십을 포기해서라도 반드시 닭의 다리를 잡으려고 합니다. 콩알 반쪽을 포기하는 건 쉽지만 만약 그 콩이 닭 한 마리처럼 커다란 콩알이라면 그걸 반으로 나누는 일도 상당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작은 콩은 정확히 반으로 나누었는지 제대로 알 수 없지만 크기가 클수록 나뉜 콩알이 제대로 보이고 두 쪽의 차이가 크게 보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성공하면 나누기가 더 어려워진다는 뜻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나눌까요? 거기에는 요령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한 번쯤 들어보았던 동화를 소개하겠습니다.
두 형제가 벼농사를 지어 추수하게 되었죠. 형제는 수확량을 똑같이 둘로 나누었습니다. 그날 밤 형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동생은 식구도 많은데 똑같이 나눈 게 편치 않았죠. 형은 몰래 동생의 낯가리에 자신의 볏단을 얹어 놓았습니다. 동생도 그날 밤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형은 최근 집수리를 하느라 돈이 많이 들어갔는데 똑같이 나눈 게 죄송했습니다. 그날 밤 동생도 자신의 볏단을 형님의 낯가리에 몰래 얹어 놓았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낯가리를 확인한 두 형제는 깜짝 놀랐습니다. 어젯밤 분명히 볏단을 날랐는데 조금도 줄어들지 않은 것입니다. 그날 밤 다시 상대방의 낯가리에 볏단을 얹어 놓았습니다. 그러나 다음날 아침 다시 보아도 낯가리의 높이는 그대로였죠. 다시 밤이 되어 상대의 낯가리로 볏단을 나르던 두 형제는 중간에서 만나게 되고 서로 그 마음에 감복하게 됩니다. 당신도 파트너에게 이처럼 할 수 있을까요? 당신의 파트너도 이처럼 하고 있나요? 그렇다면 이것은 하늘의 축복입니다. 수확을 나누는 첫 번째 방법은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대접하는 것입니다. 한쪽만 이렇게 하면 섬김이라고 하고 서로가 이렇게 하면 사랑이라고 합니다. 대개 주는 사람은 정확히 주기를 원합니다. 여기서 정확의 개념은 상대방이 일한 것보다 약간 더 주거나 일한 만큼 주는 것을 말합니다. 반면 받는 사람은 훨씬 더 많이 받기를 바라죠. 그것은 욕심이 지나쳐서가 아니라 인정을 받고 싶은 마음 때문입니다. 자신의 성과를, 자신의 헌신을, 숨어있는 자신의 노력을 알아주기를 바라는 본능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신에 대한 칭찬이 마음으로 끝나지 않고 보다 직접적이고 정확한 가치로 환산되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파트너가 다른 파트너에게 무언가를 줄 때는 기대 이상의 것으로 감동을 주어야 합니다. 납득할 만한 것이나 약간 놀랄 만한 것으로는 오히려 기분을 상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함께 시작한 파트너와 초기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꿈을 나누지만 성공한 후에는 파트너와 눈에 보이는 돈을 나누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도 잘 알다시피 꿈은 나눌수록 커지지만 돈은 나눌수록 작아 보이는 특성이 있습니다. 파트너십의 갈등은 여기에서 시작됩니다. 파트너에게 성과를 나누어 줄 때는 이 말을 꼭 상기하기 바랍니다. 동업한 창업 멤버가 서로 헤어지는 경우는 이익을 나눌 때 우정도 같이 잘려나가기 때문입니다. 절대로 헤어지지 않는 동업의 법칙이 있다면 5대5라는 것은 절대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비록 5대5일지라도 당신이 나누는 위치에 있다면 6:4, 즉 상대방을 6으로 해야 합니다. 당신이 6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6이라고 느껴야만 비로소 5:5가 됩니다. 만약 서로가 이런 식으로 계산한다면 절대로 동업은 깨어지지 않죠. 이미 그들은 우정을 넘어 동반의 반열에 올랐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